자, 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오늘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에 서비스 종료를 한다는, 네, 서비스 종료를 한다는 큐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큐플레이는 제가 그, 제 초등학교 때, 저, 제가 초등학교 때 사실 대전에서 원래 살던 게 아니라 대전으로 이사를 왔어요. 근데 대전에 이사 오기 전에 그 지역에서 가장 친하, 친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집에 가니까 그 친구가 이 큐플레이를 하고 있더라고. 난 그때 뭔, 뭔 게임인지 몰랐어. 지 혼자 게임 그 화면 컴퓨터 보면서 막 동전, 동전이랑 천 원짜리 보면서 막 맞추고 있는 거야, 정답을. 그래서 아니 뭐 이딴 거라고 있지? 뭐 이러면 나는 그때 뭐 얍카 이런 거 하고 있었거든. 저는 얍카 이런 거 하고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니면 서바이벌 프로젝트라는 게임 압니까 혹시? 옛날에 서프라고 서바이벌 프로젝트 게임 있었는데 난 저는 그런 거 했거든요. 근데 내 친구는 이런 거 하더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아, 그 추억이 새록새록 남는데 큐플레이 하면 솔직히 그 친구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저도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서버를 어디로 가야 되죠? 자, 일단은 거래 채팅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거래 여성템 남성템 따로 있어요? 자, 거래 남성티, 남성템 이 채널로 와주세요. 자, 여기서 방 팔 테니까 일단은 수급 한번 바꿔가겠습니다. 비밀번호 삼삼삼삼. 자, 여러분 거래 주시죠. 제 캐릭터 꼬락서니 보세요. 이거 저 진짜 자존감 떨어져서 못하겠네. <clears throat> 아이템 저 여러분 이제 서비스 종료합니다. 그럼 이제 그거 다 데이터 쪼가리밖에 안 돼요, 여러분. 어? 뭐 팔 수도 없다고 이제. 저한테 좀, 예? 저한테 좀 기부 좀 해주시면은 <laughs> 저한테 기부 좀 해주시죠. 저도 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 안 오시나요? 아, 내가 초대해야 돼 이거. 내, 아, 뭐야, 방 들어오는 게 아니야 이거? 어? 이십일 자친이요? 어? 안녕하세요. 캐릭터가 이쁘시네요. 넷카만가? 뭐야? 아니 캐릭터는 이십일 자친이면서 저 남자예요 이러고 나가네. 자, 그러면은 자, 역해 역해들 레벨 좀 높. 초초코 초초코님.
근데 저분 시청자인지 아닌지 몰라요. 어? 야, 뭔가 새침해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 어, hi. <clears throat> 캐릭터가 이쁘시네요. 네네.
땀띵님.
네, 말씀하세요. 어, 저분, 이 사람은 여자다, 이거. 이분은 여자예요. 말씀하세요. 저 그리고 제 초면에 죄송하지만 어? 어? <clears throat> 초면에 죄송하지만 아이템 좀 주실 수 있나요? 여성분이시래요. 초면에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제가 캐릭터가 옷도 안 입고 오들오들 떨고 있어요. 요즘 날씨가 좀 가을 날씨인데 춥습니다.
냄. 주세요.
빨리 줘. 오, 이미 사놈. 오! 주신 옷 그대로 입고 가겠습니다. 네, 코디 상관 안 하고 그대로 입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왜 이렇게 안 올리지? 어? 빨리 빨리 좀 올려주지 이거.
냄. 니마, 빨리 올려주세요, 템. 네? 님 혹시 내 가마?
왜 이메일 왜 나 큐플레이를 안 해봐서 뭔 말인지 모르겠어. 이메일 뭐 선물할 때 이메일 써야 되나? 그럼 나도 가방 열기에서 아, 이메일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세요. 어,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저는 아, 어차피 이거 상대방도 이거를 열어야지, 가방을 열어야지 올릴 수가 있네. 저는 일반 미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새내기과 점퍼! 어머! 나 대학생활 하고 싶었던 새내기과 점퍼 아니야 이거. 혹시 끝? 뭐 확인 어떻게 해요? 아, 선택 완료. 아, 오케이. 교환 확인.
감사.
와우! 뭔가 이- 촉촉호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마워요. 왜요? 이 새내기 느낌인데 이거. 어우, 미국 명문대 다니시네. 어, 진짜로 뭔가 미국 명문대 다닐 그런 어- 얼굴인데? 자, 여러분들 아무나 들어오세요. 초대드립니다. 지방흡입. 어, 어, 안녕하세요. 지방흡입. 닉네임이 독특하시네요. <laughs> 아, 여자만 초대가 아니라 다 초대했습니다. 물론 밑에서부터 여기 좀 빨간색이 눈에 띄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 여자템 밖에 없어요.
예, 그럼 팔고 오세요. 여자 탱밖에 없으면 팔고 와, 팔고 와. 이거 돈은 못 줘요? 돈은 못 줘요. 저 성형 좀 하게. 어, 돈 주세요. 감사, 감사. 돈 어떻게, 어떻게 줘? 돈 어떻게 줌? 오, 뭐야 이거? 십만 원 줬네, 십만 원? 오, 성형 삼십만 원이던데. 십만 원? 예. 말 무시하는 거 봐. 아니, 삼십만 원 달라고 이렇게 눈치 줬는데 안녕 하고 나갔네 그냥. <laughs> 어, 뭐야, 리자몽도 있어.
Hi.
상식적으로
여자가 남자템이 있겠어요? 남자가 남자템이 있...
오! 좋아! 그래서 나한테 줄 템은? 좋아? 난 안 좋아. 아, 김문상 나감. 아, 미안. 야, 너 이거 영정각이야, 이거. 입에 문 거 빼라, 이거. 나 이거 마우스 가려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거 보면 안 된다고. 야, 이야, 이야. 아, 파랑개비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셋이요. 오, 오케이, 오케이. 형님, 주머니가 좀 두둑해 보이십니다요. 이제 서비스!
뭐야, 나 선택 완료 못해. 교환할 아이템이나 큐피몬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아, 이거 템이 없어서 못하겠네. 아, 이거 템 무조건 한 개 이상 줘야 해요? 여자 빨리 사귀어밖에 안 보여. 여자 빨리 사귀어밖에 안 보여. 기다려봐. 나 캐시 백 원 있거든요? 저 확성기 구입하겠습니다. 아! 안 파네 이거, 안 파네 이거. 야, 기다려봐. 나 사이버머니 이거 있거든? 이거 산다, 이거 산다. 아니, 뭐 다 캐시밖에 없어 이거? 야, 이거 이 사이버머니로는 못 사요 이거? 사이버존이 어딨죠? <laughs> 사이버존이 어딨어? 아니, 나 사이버존이 어딨어? 잠깐만, 사이 사이버 사이버존 어딨어요? 카트 들어가시면 너 왜 사이버존이 안 보이지? 의상 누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교환을 위한 물놀이 튜브 양식. 님들아, 방 갈게요. <clears throat>
파란개비 형님! 아이템 사왔어요. 초대 받으세요. 왜 이제 초대 안 받아요? 파란개비 형님, 저 아이템 사왔습니다.
아이템 사왔어요. 고고 거래. 고고. <laughs> 불안하게 웃지 마시고 형. 어우, 감사합니다. 저거로 코디할게요. 와, 이거 진짜 비싼 거였대. 와우. 우와. 그럼 형, 그, 형, 어차피 섭종하는 거 형이 입고 있는 거 좀 주시면 안 될까? 안 될까요? 섭종하잖아요. 에이, 짠돌이. 수고. <laughs> 뭐야, 거래 안 됐어?
형님 들어오십시오. 형님. 형님 장난이었습니다. 형님 어? 장난이었어요. <clears throat> 형님 지금 형님이 입고 계신 옷 벗으려고 지금 들어간 거죠? 사-, 그 가-, 분장실 들어가신 거죠? 기다릴게요. 에이, 형님 이거 말고. 예, 형님? 안되겠다. 라임즙. 라임즙 들어와. 라임즙. 라임즙님 들어와 보세요. 라임즙님. 남캐거든요, 이분도. 나가. 나가. 야, 이 사십사 레벨 뭐야, 이거? 헉! 형님? 너 날 리드해주고 있어. 어마! 날 리드해주고 있어. 어, 뭐야, 이거 얼마 준 거야, 이거? 백만 원 돈부터 받아라! 엄마! 박영남! 이 시대에 보기 힘든. 어, 그렇다면은, 이 아이템은 더 기대, 성형하고 와. 아! 옷 좀, 옷 먼저 주시면 안 될까요? 어울리는 성형 얼굴을 하고 싶어서요. <laughs> 우선은 형님이 하라 했으니까 먼저 해보고 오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아니 뭐 성형수술을 다 엿다구로 해놔. 이거 캐릭터가 이쁜 게 없어. 뭐야.
아니, 이거는 무슨 어깨 넓이랑 머리 크기랑 똑같네, 이 캐릭은. <laughs> 정상적인 캐릭이 없네, 이거. 아, 이거 나, 뭐야, 이거 프리미엄 성형 캐시지, 이거. 프리미엄 성형 할 수 있어? 아, 쿨가이 성형권 있어야 돼. 그러면은, 아, 이거 맘에 드는 캐릭이 없네. 그러면은 앞에 걸, 뒤에 걸로 하겠습니다. 뒤에 거 좀 괜찮은 거 있었거든요. 아! 뭐야. 야, 얘 쳤어. 야, 얘 도망갔네, 이거, 씨. 뭐야, 도망갔잖아. 없어졌어. 아, 이런 사기꾼을 봤나. 네, 까, 이거 깜짝 속을 뻔했네, 이거. <laughs> 도망갈 시간 벌었대. 와, 이거 깜짝 속을 뻔했네. 안녕하세요. 킬러 드래곤 씨. 안녕하세요. 니마? 천원 감사. 헉! 나가. 오빠. 아니, 너 말고! 오빠, 일로와. 야, 레벨이 무슨 백삼십구냐, 이거. 오빠. 와! 오빠. 나야. 오랜만이, 오랜만이네. 아! 어, 아싸, 돈 오십만 원 감사. 아, 방송 잘 보고 있다고요? 네, 그러면 제가 초대한 목적이 뭔지 아시겠군요. 네, 말하지 않아도. 네. 올려보세요. 에헴. 올려보시죠. 야, 이거 뭐야, 이거. 되게 퀄리티 낮아, 낮아 보이는 이 사자 뭐냐, 이거? <clears throat> 이 사람 입은 옷 좀 봐볼까? 뭐, 겉모 스웨터 이런 것도 있고. 와, 이거 뭐야, 이거!